자, 설기획 나도 가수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엔 2승에 도전하는 전영랑 씨와 아버지 전수현 씨의 무대입니다.
네, 제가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섯 번째 순서인데요. 전수현 씨, 아버지 전수현 씨는 어릴 때 높은 곳에서 떨어져 허리를 다쳐서 평생 척추 장애를 안고 살았습니다. 전수현 씨는 어른이 돼 결혼을 하고 딸 영랑 씨를 낳았는데요. 영랑 씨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예쁜 딸이었습니다.
예쁘지.
그런데 딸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키가 자라자 딸과 함께 다니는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전수현 씨는 딸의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아이코.
상처를 주고 싶지 않았던 거죠.
음.
학교 운동회나 소풍, 학부모 참관 수업에 단 한 번도 아빠는 가지 않았습니다. 전영랑 씨가 어른이 돼 방송국 오디션에 출연을 할 때도 아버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제작진이 왜 나오시지 않냐고 물었고 대답은 너무 가고 싶었지만 아빠 때문에 딸 영랑이가 예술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상처받을까 봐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전영랑 씨는 아버지와 함께하기 위해서 도전 꿈의 무대에 도전을 했고요. 아버지 전수현 씨는 처음으로 딸의 무대를 보고 응원을 했습니다.
음.
전수현 씨는 요즘 여기저기 딸 자랑을 하고 다니신다는데요.
딸만
지난 가을 추석기획 나도 가수다에서 1승을 한 후 이렇게 설기획 2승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와.
저희가 보기에도 아버님 표정이 많이 달라지셨어요.
예, 정말
환해지고
진짜요.
뵐 때마다 달라지셔요.
밝아지셨어요. 네, 따님이 보시기엔 어떠세요? 아버지의 삶에 좀 변화가 있나요?
너무 많이 변했고요. 제가 사실 그 사연을 읽는 사연자로 있을 때 아빠께서 저 응원석에 계셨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그런데 정말 딸로서 못할 짓을 하는 게 아닌가 너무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두 번째도 출연을 할 때 아빠 제가 그만할까요?
예.
라고 이제 좀 이렇게 울면서 얘기를 했는데 그때 아빠가 제가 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빠가 지금이라도 힘이 돼주는 것 같으니 너는 <laughs> 그냥 해라.
예.
아빠 생각하지 말고 해라.
음.
그러고 나서부터는 딱 1년 됐는데 너무 적극적으로 변하신 거예요.
아.
그래서 정말 정말 아침마당 꿈의 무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시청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려요.
네. 아버지의 그 마음 저희도 충분히 이해하고요.
<laughs>
저희가 보기엔 아버지가 이제 즐기고 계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오죽하면은 아버님 친구분들이 뭐 연예인이라고 부르고 방송인이라고 <laughs> 부르신다면서요.
많이 응원해 주세요.
사실
아침마당 덕분에 길에 나가도 아는 분들이 다
예.
응원해 주시고
알아봐 주시죠.
알아봐 주시고
머리 쓰다듬는 거 보니까 알아봐 주시는 게 막 <laughs> 느껴져요.
응원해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사실 얼마나 유명해지셨는지 지금 이 자리에도 인간극장 촬영팀이 나와서
맞아요, 맞아요.
오, 진짜.
네.
카메라가 몇 대인지 모르겠어요.
아유, 몇 주 후에 아마 인간극장에서 이 두 부녀의 삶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아, 그러게요.
맞습니다.
아버님 노래 연습은 좀 하셨어요?
<laughs> 맞아요.
지난 1월 25일 날 제 7순이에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거기서 노래를 해야 되니까 좀 연습을 좀 많이 했죠. 그래서 오늘 좀 그 똑같은 거 부르겠습니다.
이것도 노리시고.
네. 좋습니다. 아버님 칠순을 축하해드리는 의미로 노래 들어봐야
예.
네네.
되겠네요.
네, 전수현 씨와 전영랑 씨의 무대 청하겠습니다.
네.
두 분 나와주세요.
네.
이 모녀가 함께 부를 곡은요, 임영웅 씨의 곡입니다. 별빛 네. 같은 네.
같은 나의 사랑.
한때는 당신을 미워했지요. 남겨진 상처가 너무 아파서 당신의 얼굴이 떠오를 때면 나 혼자 방황했었죠.
네, 전영랑 씨의 아버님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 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나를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 감사합니다.
전영랑 씨와 아버지 전수현 씨의 무대였습니다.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